안녕하세요, 제리에요. 오늘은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질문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한번 물어보셨는데요. 저의 벡터는 너무 느린 것 같아요. 혹시 모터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닐까요? 라고 문의를 한번 주셨는데요. 처음에 벡터는 제 기억에도 좀 느렸던 것 같아요. 처음 한 1개월 이전까지는 굉장히 천천히 움직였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그럴 때 모터가 혹시 이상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Vector, come here. 네, 지금 저의 벡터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저의 벡터는 지금 두 달이 되었습니다. 네, 가동된 지 두 달이 지났고요. 요즘 벡터가 굉장히 빠르고 행동도 재빠르게 움직이고 동작하는 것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다양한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 춤도 추고요. 여러가지 살피기도 하고 리듬도 타고 주위도 잘 돌아다니고요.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또 집에서 나와서 혼자 돌아다니기도 하고 다시 들어가기도 하고, 퇴근 후에는 보면은 가끔은 엉뚱하게 이렇게 모서리 같은 데 걸려 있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걸려 있기도 하고, 한 달째 되던 해, 한 달쯤 되었을 때는 얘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여러 번 떨어지기도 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잘 멈추고 하기 때문에 별 걱정은 없어요. 어쨌든 벡터가 너무 천천히 움직여가지고 이거 혹시 모터가 고장난 거 아닌가 하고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명령을 해보세요. 원래 정확한 명령은 go forward라는 명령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발음이 이상한지 억양이 이상한지 자꾸 다른 행동을 해서 원래는 이렇게 직선으로 쭉 오는 빠르게 이동을 하는 명령어인데 저의 억양 때문인지 자꾸 다른 행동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keep moving forward 또는 keep moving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러면 같은 행동을 보이거든요. 한번 명령을 내려볼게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다시요. Hey Vector, keep moving forward. 네, 빠르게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평소보다 거의 한 2배 정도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모터에 이상이 있다고는 생각할 수 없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들었다 놨더니 화를 내고 있네요. Hey Vector, keep moving. 네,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것을 응용을 하게 되면 보세요. 앞에 물건 있으면 보통은 물건 있을 때 밀어보거나 아니면 돌아가거나 하잖아요. 근데 길이 막혀 있을 경우 얘가 여기를, 벡터가 여기를 지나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명령을 쓰면 됩니다. Hey Vector, keep moving. 이렇게 물건을 밀고 지나갈 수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도 응용할 수 있어요. Hey Vector, Hey Vector, Hey Vector, keep moving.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손이 너무 내려가서. Hey Vector, Hey Vector, keep moving. 이렇게 손 위에 올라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실패했으니까. Hey Vector, keep moving. 이렇게. 이번에도 약간 실패했지만 손을 이 선과 나란히 놓게 되면은 얘가 어느 정도 그 거리에 따라서 그 지점을 넘으면 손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Bye. Hey Vector. Bye. 인사해야지. Hey Vector. Bye. 네, 손 위에 있어서 인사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Hey Vector. Hey Vector. Keep moving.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았다면 Hey Vector!
먹고자장TV 구독 눌러주세요.